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삼십육 쪽에 십이 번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학 때 진도가 괜찮네요. 네? 지금 우리가 미분계수 거기까지 본 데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야. 보통, 보통에. 짧은 데는 여기 함수의 극한에서 끝나고. 알겠어요? 어? 알겠지? 보통 그러니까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분계수도 이해 잘 가고 있죠? 네. 역시 선생님은 수학의 아버지다. 어? 정석이 그런 생각 해, 안 해?
당연히
네, 당연히 하고 있어? 근데 왜 시험을 못 봐? 하지만 이제 이 학년 때부터 반격의 서막은 시작됐다. 어? 다 뒤졌어. 그지, 정석아?
네.
당연히 그래, 안 그래?
당연하죠.
당연해요. 반격의 서막은 시작됐다. 우리 지민이는 지금 하던 대로 한만 하면 된다. 어? 잘하고 있다가 나한테 배우고 나서 등급이 떨어지면 나는 역적이 된다. 어? 알겠어? 지민이 불안하다. 그러면 안 된다. 어? 십이 번 문제 가볼게요. 아, 진짜 선생님 내일 떨린다. 어, 병원 가서 결과가 지금 나왔을 텐데. 아, 꼭 시험 성적표 가듯이. 아, 선생님이 진짜 작년에 담배를 끊었거든. 술을 못 끊겠어, 지금. 아, 맥주 먹는 걸 선생님 너무 좋아해. 맥주를, 선생님이 이렇게 살찐 게 다 맥주 때문이야. 이게 다 맥주살이라고. 아, 맥주 먹으면서 사람들이랑 떠드는 걸 진짜 좋아해서. 자, 봐볼게요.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자, 에프엑스가 지금 여기 봐보자. x는 a에서 지금 보일 때, 연속일 때 영이 아닌 정수 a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치? 그럼 여기 봐. 얘가 지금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제일 먼저 이거부터 쓰는 거야. 아, 에프에이하고 limit x가 a로 갔을 때 에프엑스가 똑같다 이 소리지. x는 a에서 지금 뭐니까? 연속이니까. 맞죠? 그러면 다시 이걸 세부적으로 하면 뭐 뭐 조사하는 거 그러고 그랬죠? limit x가 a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의 에프엑스의 값하고 limit x가 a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의 값하고 에프에이의 값이 다 똑같다 이 소리죠. 맞지? 이해가니? 그러면 에프엑스를 지금 봐봤어. 근데 에프엑스에 지금 뭐가 있냐? 가우스 x가 있지. 예. 우리가 이거부터 생각을 하자고. 그러면은 limit x가 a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가우스 x의 값은 어디로 가냐? 얘는 뭐 돼버려? x가 a의 우극한으로 가. 그럼 얘는 뭐 돼버리는 거냐? a가 돼버리는 거죠. 선생님이 무조건 왼쪽 값이라고 했잖아. 그럼 limit x가 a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 가우스 x의 값이야. 얘가 여기가 A인데 A의 좌극한으로 왔어. 그 무조건 일 단이고 왼쪽으로 가니까 얘는 뭐가 돼버려? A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죠. 이걸 아는 게 지금 중요한 거야. 그럼 여기 봐봐. 이때는 에프엑스가 지금 어떻게 돼버리는 거니? 응? 얘는 어떻게 돼버려? 그러면 빨리 가볼게. 가우스 x가 a분의 a의 제곱에 x에다가 그냥 a 넣으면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얘는. 이해 갑니까 선생님은? 얘랑 자 좌극한으로 왔을 때 에프엑스, 가우스 x가 a 마이너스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일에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그냥 여기는 a 넣으니까 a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얘랑 얘랑 일단 똑같아야 된다 이 소리야. 됐니? 됐어요? 이게 지금 뭐 에프에이는 무조건 다 이거 연속이라 똑같겠죠? 그럼 얘를 풀어줘야 된다 이 소리지. 됐니? 얘는 봐봐. a분의 a제곱 플러스 a는 a 마이너스 일분의 a제곱 플러스, 아이고 플러스가 아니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a제곱 플러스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이 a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이걸 여러분들이 좀 계산 좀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어? 이거 연산해서 정리하면 뭐가 나오냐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 이 식이 나온대. 그럼 a를 a로 빼면 a 빼기 이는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럼 a는 영하고 a는 뭐가 나오냐? 이가 나오는 거잖아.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 영이 아닌 정수 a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a의 값은 뭐가 된다? 이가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 십이 번의 답은 뭐가 된다? 오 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어요? 이해 갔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서 지금 뭐야? 연속인 함수래. 얘를 만족한대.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십삼 번 문제 별표 치세요. 자, 이거는 너무 유명한 문제라 별표 치라고 한 거야. 옛날에는 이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유명해져서 이번에는 이제 보편화된 문제인데, 여기 봐봐. 우리 친구들이 이게 나오면 여기 봐. 이거 제일 먼저 이거 한단 말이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야. 근데 지금 에프일이 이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요. 선생님, 얘가 지금 뭐 에프엑스는 이건데 여기다 이를 넣으면 분모가 영 됐는데 어떻게 이가 나옵니까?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거든. 어? 이거는 지금 무슨 말이니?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지. 에프엑스가 지금 x가 일이 아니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라 이 소리고, x가 일이면 이라는 소리야. 그치? 이해 가니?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를. 알겠어? 그런데 얘가 지금 뭐래? 얘가 지금 이렇게 주어지고 났는데 모든 실수 x에서 뭐라고 그랬어? 연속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가 뭐하고 똑같다? 이랑 똑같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무슨 문제로 변해버려? 미정계수 문제로 변해버린다 이 소리잖아. 에? 그럼 x가 일로 갔어. 영으로 갔는데 얘가 지금 수렴했지? 그러면 자, 분자에다 넣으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b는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이 소리지. 두 번째로 로피탈 정리 쓰면 되는 거죠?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일분의 이에이엑스 더하기 b가 뭐가 돼? 이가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에이 더하기 b는 뭐가 되냐? 이가 된다 이 소리죠. 얘랑 얘랑 연립해보자 이 소리야. a 더하기 b는 제로고 이에이 더하기 b는 뭐가 돼? 이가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빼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냐? 그럼 a는 뭐가 돼? 이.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이해갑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뭘 구하라고 그랬어? a 마이너스 b 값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뭐가 된다? 사. 이해 갔어요? 이해 갔지? 진짜로 가죠? 어. 자, 십사 번 문제 봐볼게. 자, 십사 번 문제도 동그라미 쳐보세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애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가 십사 번 문제인 것 같아. 나는 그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거를 이상하게 되게 못하더라고. 자, 봐봐. 자, 에프엑스가 지금 무슨 함수입니까? 삼 차 함수, 다항함수죠. 지엑스는 이 차 함수입니다. 다음 중 모든 실수 x에 대해, 모든 실수 x에 대해 연속인 함수가 아닌 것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잘, 잘 봐봐. 다항함수 곱하기 다항함수는 당연히 연속함수겠죠. 그러면 얘를 합성을 한다 그래도 여기 봐봐.
이 차를 삼 차로 합성하면 다항함수 나오니까 모든 실수에 관해서 연속이겠죠. 다항함수를 다항함수 합성하니까 또 연속이겠지. 그럼 얘는 보자마자 지금 분수꼴에서 뭔 쇼부가 난다 이 소리죠. 그럼 사 번은 뭐니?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지금 뭐가 돼? 이거 더하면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더주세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된다 이 소리잖아. 그런데 얘는 분모가 뭐가 돼서는 안 돼? 영이 돼서는 안 된다 이 소리잖아. 얘가 영이 돼서는 안 되는 거지. 근데 분모가 지금 x로 빼버리면 어떻게 돼? x는 영에서 영 돼버리잖아. 즉 얘는 뭐야? x는 영이 아닌 곳에서만 연속이 된다 이 소리죠. x는 영에서 지금 뭐가 된다 이 소리야? 불연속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래서 사 번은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 이 소리야. 알겠어요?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존재해버리니까. 이해 갑니까? 오 번은 봐봐. 분수꼴이지만 여기 봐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f의 지엑스야. 그럼 이거는 뭐 다항함수와 다항함수 합성함수를 했으니까 분자는 지금 뭐겠어? 다항함수겠죠. 맞지? 근데 여기에서의 분모는 뭐냐? 얘는 지금 뭐야? 이런 꼴을 뭐라고 그러지? 봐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있어. 예? 얘의 판별식을 보면 어떻게 되냐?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영보다 작아버리지. 그럼 얘는 뭐야? 허근을 갖는다 이 소리잖아. 즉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뭐가 되지 않아? 영이 되지 않는다 이 소리지. 이걸 영을 만드는 실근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얘는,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 소리야. 이해 갑니까? 분모가 영이 절대로 될 수가 없으니까. 이해 갔어요? 이해 갔지? 이해 가니? 그쵸? 이 십사 번 문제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이걸 또 이상하게 외우는 애가 있어. 어? 뭐 이런 애들도 있더라야. 뭐 불연속인 함수하고 연속인 함수를 합성하면 불연속이 들어가면 무조건 불연속이다. 그러지 않아. 어? 이 합성에서 애들이 뭐 그걸 외우는 애가 있어. 얘들아, 불연속인 함수하고 불연속인 함수를 합성해서 연속인 함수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무슨 말 알겠어? 그러니까 다항함수하고 다항함수를 합성해서 다항함수가 나오니까 모든 실수에 관해서 연속이구나 이런 식으로 개념 접근을 해야지 아무 생각 없이 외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요. 삼십육 쪽에 십이 번부터 십사 번까지 봐보았습니다.